20절의 말씀, 신약 성경 53쪽 <coughs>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성도님들 같이 말씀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 제가 짝수절, 여러분 홀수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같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대학 수학 능력고사를 치른 뒤에 수능고사를 치른 다음 만점을 받거나 또 최고 득점을 얻은 학생들이 이제 기자가 묻습니다. 그들에게 물을 때에 어떻게 해서 만점을 받을 수 있느냐, 만점을 또 어떻게 해서 최고의 득점을 얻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이 있을 때에 대부분 그 학생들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공부가 쉬웠어요. 공부가 쉬웠다. 또 어떤 학생은 저는 학원 다니지 않고 오로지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그 교과서 중심으로 내가 공부를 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말이 진심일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말을 물을 먹이러 강가에 내려 데려갈 수 있지만 그 말이 물을 먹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이제 말 주인이 이제 말에게 물을 먹이려고 강가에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정작 말이 물을 먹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에게 공부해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하면서 공부를 가르칩니다. 근데 정작 그 학생들이 공부할 이유를 알지 못하면, 공부를 해야 될 이유를 알지 못하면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회사에서 일터에서 일하는 분들이 이제 사장님이 이것 해야 됩니다 말하지만 정작 일하는 그분들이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면 참 일하기가 쉽지 않지요.
우리가 교회 생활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마땅히 해야 되는데, 당연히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전도예요. 전도 당연히 해야 되죠. 마땅히 해야 되죠. 그런데 전도가 잘 되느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유를 대요. 저는 성경에 지식이 없어요. 저는 말주변이 없어요. 저는 사교적이질 못해요. 저는 달란트가 없어요. 물론 그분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가 어쩌면 마땅한 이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진정한 이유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조금 이 책이 좀 잊혀졌지만 예전에 고구마 전도왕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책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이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고구마 전도왕. 이 책을 쓰신 분은 누구냐면 이제 김기동, 그 당시 집사님이셨어요. 김기동 집사님. 지금 이제 신학을 하셨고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교회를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오게 됐느냐? 내가 예수를 믿어야지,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나오신 것이 아니고 아내의 성화에 못 이겨서 여보 교회 가야 돼, 교회 가야 돼, 예배 드려야 돼. 그 성화에 못 이겨서 아내 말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참 아내 말 잘 들으면 참 구원도 얻고 또 영생에 대한 복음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이 있어요. 아내 말 잘 들으면 자다가 뭐가 생겨요? 떡이 생긴다. 물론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아내 때문에 교회를 나오게 됐는데 늘 그의 마음속에 어떤 불만이 있었느냐? 이 일요일 날, 주일 날 그 한 시간 동안 이 교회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예배 드린 게 늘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주일날, 이 일요일 날 정말 멋지게 지낼까? 어떻게 하면 놀러 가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볼까? 그런 늘 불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정을 하고 이제 이 김기동이 아내에게 강권합니다. 여보, 오늘은 안 돼. 오늘 나를 따라서 강원도 바닷가에 놀러 가야 돼. 운전대를 누가 잡고 있어요? 그 김기동이 잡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온 식구가 교회로 향한 것이 아니라 이제 강원도 그 바닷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이제 상대편 차선에서 이제 한 자가용이 넘어가게 되었고 이 김기동 집사가 탄 차하고 추돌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졸음운전을 해서 이제 차선을 추월해서 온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김기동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어린 자녀들 모두가 크게 다쳤습니다.
근데 천만다행인 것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여러 번의 수술을 거쳐야 했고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 김기동 집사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우리 식구들을 살려주셨구나. 그러면서 내가 정말 이제는 똑바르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다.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교회에서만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가진 마음이 전도해야 되겠다. 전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전도가 쉽지요? 쉬운 분도 있어요. 근데 전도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분도 참 사교성이 있는데 말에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데 열심히 전하는데 참 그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참 마음이 답답했어요. 낙심이 됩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전도하는데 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지? 그런 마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찾아옵니다. 전도를 쉬어야 될까? 그러던 중에 어느 날 고구마를 찌게 됐습니다. 고구마를 찌게 됐는데 여러분, 고구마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뭘 가지고요? 젓가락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고구마를 찔러봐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들어가면 아, 이게 지금 익어가고 있구나. 설익었구나. 그리고 이게 젓가락에 찌를 때 푹 들어가면 완전히 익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데, 그래, 젓가락으로 고구마를 자꾸 찔러야 고구마 사실은 빨리 익어요. 왜냐하면 구멍이 뚫어지면서 그 젓가락 그 뚫어진 구멍 사이로 이제 열기가, 물이, 끓는 물이 가다 보면 빨리 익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김기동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 그래, 자꾸 찔러보자. 한 번 찔러보고 한 번 예수님 전하고, 두 번 찔러보고 두 번째 예수님 전하고, 세 번 찔러보고 세 번째 예수님 전하고. 언제까지요? 그분이 예수 믿을 때까지, 교회 나올 때까지. 그러면서 이분이 전도왕이 된 거예요. 그 교회 전도왕. 그러면 쓴 책이 무슨 책이에요? 고구마 전도왕. 그분도 처음부터 내가 전도를 해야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왜 전도를 해야 될까? 사실 전도가 어렵죠. 학생이 공부하는 게 쉽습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공부는 뭘로 한다고요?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 무슨 엉덩이가 공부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오래 책상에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이 공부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공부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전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 전도를 해야 되느냐? 그저 교회 자릿수 채우기 위해서 이것 때문에 전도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해야 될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한번 따라서 합니다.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도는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고 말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의 명령. 오늘 말씀 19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예수의 제자로 만들라. 주님의 제자로 만들라 말씀하고 있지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도 너희는 성령의 충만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명령입니다. 바로 주님의 명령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당신이 오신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땅에 전도하러 왔노라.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너희도 같이 가서 전도를 하자 해서 마가복음 1장 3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주님이 오신 목적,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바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무엇로 나타낼 수 있느냐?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바로 이것이 전도의 주님의 명령이죠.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계속해서 21절에서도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말할 때 그저 말로만, 립 서비스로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셨지요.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말로만 사랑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 주의 명령, 주의 계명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전도는 바로 사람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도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전도를 어디서 했느냐? 전철에서. 저희 그 동아리 리더였던 임명희 목사님, 지금 그 영등포 이제 빈민촌 쪽방촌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지금도 가끔씩 TV에 나오시더라고요. 그분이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느냐? 이제 전철에서, 그리고 버스 안에서. 지금은 이렇게 전도하면 사람들이 조금 싫어합니다.
우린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꼭 저렇게 전도할 필요가 있을까? 사람들이 복잡한데 힘든데 우리가 한 가지 방법만 가지고 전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이 계시는데 이분은 탑골공원, 서울에 있는 탑골공원에서 10년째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10년째. 이 장로님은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서 목사님을 통해서 네 가지 신앙생활의 이 기준이 있어야 된다. 네 가지 축이 있어야 된다. 네 가지 기둥이 있어야 된다. 첫 번째는 말씀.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 생활. 기도가 중요하죠. 세 번째, 이제 봉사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일까요? 전도하는 것. 사실 이 네 가지가 우리 믿는 자의 삶의 행동 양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늘 말씀과 기도와 봉사와 전도를 하려고 애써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원래 은행장이셨어요. 이제 은행장으로서 계시다가 퇴임하신 후에 탑골공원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대부분 이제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탑골공원에 오거든요. 그러면 그 어르신들을 형님처럼 모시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논쟁하거나 이런 것들은 됐으면 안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런 생각을 가지셨군요. 그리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갑니다. 이 장로님 마음속에 분명히 알았습니다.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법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다른 길은 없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착해야지요. 선해야 됩니다. 물론 그것도 우리의 좋은 성품이죠. 착하고 선한 것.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바로 이 믿음의 방법을 통해서 바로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이죠. 구원의 방법 외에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 인생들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이죠. 바로 이 믿음을 고백할 때에 그에게 구원이 임하고 이 구원은 본인뿐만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에게도 구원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 오직 예수만이 구원이요, 예수만이 영생이요, 예수만이 천국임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일 때 본인도 구원받고 가족들도 함께 구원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전해야 됩니다. 이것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것만이 영생으로 이끄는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예수를 믿고 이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전도해야 되느냐, 이것이 사랑의 최고의 방법입니다. 사랑의 최고의 방법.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우린 최고의 방법으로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어려운 사람을 잠깐 도와주는 것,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고 또 목말른 사람에게 물을 나눠주고 이런 착함과 선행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최고의 선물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죽음으로 가고 있고 심판으로 가고 있고 지옥으로 가고 있는 인생에게 물을 한 그릇 주었다고 해서, 넘어졌을 때 일으켜 주었다고 해서 다 된 것이 아니죠. 그에게 바로 구원을, 영생을 알려줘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그를 사랑하는 최고의 모습일 것입니다. 전도에 대한 어느 논문을 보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을까 적을까? 어떻습니까? 나이를 드실수록 예수 믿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에서는 이제 여러 이제 그 항목들이 있는데 제가 몇 개만 뽑아봤습니다. 예수 믿을 확률, 35세 이후에 그가 예수 믿을 확률은 5만 명 중에서 한 사람. 또 45세에 예수 믿을 수 있는 확률은 30만 명 중에 한 사람. 75세에 그가 예수 믿을 확률은 70만 명 중에 한 사람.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예수 믿기가 쉽습니까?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언제 예수를 믿어야 될까요? 언제요? 지금, 지금. 교회 나왔다고 해서 다 된 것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았고 직분을 맡았다고 해서 다 된 게 아니에요. 어쩌면 그저 교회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 세례 받을 수 있습니다. 직분을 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느냐입니다. 목사님도 장로님도 집사님도 권사님도 그 누구라 할지라도 예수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줄 믿습니다. 혹여 아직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다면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영접에 그런 은혜가 있다면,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나아가서 이 복음을 언제 전해야 될까요? 지금 전해야 됩니다. 지금. 기회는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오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주님의 명령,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비록 내가 전해서 그분이 예수를 영접할 수도 있고 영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책임이에요. 우리는 다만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에게 가장 좋은 선물인 예수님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돌아오는 화요일 날 24일과 돌아오는 토요일 날 이제 새중앙교회와 함께 우리가 전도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매일 전도하는 분도 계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전도대가 있어서 그때 전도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에 함께 동역해서 정말 믿지 않는 영혼들 주님께로 인도하며 그분들에게 가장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을 증거하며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구원의 방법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착하고 산다고 해서, 선하게 산다고 해서, 내가 무언가를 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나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지만 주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바로 그 구원이 나의 구원으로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 소식을 믿지 않는 우리 가족과 이웃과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증거하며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돌아오는 24일을 축복하시고 28일을 축복하셔서 오늘 우리 교회와 또 새중앙교회가 함께 이 일을 이뤄갈 때에 하나님 이 일 위에 역사하여 주사 아버지 듣는 이마다 구원받게 하시고 듣는 이마다 주님을 마음속에 구주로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510장, 우리 주한이가 슬라이드 좀 있었는데 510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